공항 도착했습니다.
자, 네덜란드에 온 지 삼 일 됐나?
삼 일.
삼 일 되는데 또 공항에 왔습니다. 왜? 코코씨가 크로아티아에 가고 싶으시대요. 솔직히 이 한국인 입장에서는 유럽 네덜란드에 왔어. 그럼 여행 느낌이거든? 사실 다른 데를 막 안 가도 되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코코에게도 여행지인 다른 나라 크로아티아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Yes.
이번에는 비행기 티켓을 살 때 그냥 딱 비행기 티켓만 사가지고 저 현장에서 결제를 해야 됩니다. How much?
sixty-five euros.
sixty-five euros?
Yeah. 도와주는 여자가 너무 힘들었나 봐.
어.
혼잣말 갑자기 하는데 아, 집 가고 싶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아, 그거를 너한테 얘기한 거야? 저 집 가고 싶어요.
아니, 혼자 혼잣말.
혼잣말로?
혼잣말로.
이게 한국이었으면 말도 안 되는 건데 앞에 손님이 있는데 아, 집 가고 싶어.
<laughs> 너무 아.
<laughs> 자, 저희는 이제 게이트까지 일단 가겠습니다.
게이트 M으로.
오늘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야, 우리 좀 일찍 오긴 했는데.
이따 내려갈 때 여기로 내려가야겠다. 한국에 김밥이 있다면
네덜란드는 빵.
또 코코씨가 이렇게 은박지에다가 싸가지고 빵을 만들어 주셨어요.
야.
이게 유럽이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밖에서 계속 사 먹기보다는 이렇게 가끔씩은 이렇게 싸서 먹는다고.
나 이거 고등학생 때 항상 점심 이렇게 먹었어.
아, 엄마가 이렇게 싸주셨어?
내가 혼자 했어.
아, 너가 혼자? 와,
아기 때, 초등학생 때 엄마가 해주는데.
이런 거 여기 사 먹으면 이제 십 유로 줘야 된다고. 근데 이렇게 싸우면은 한 삼 유로?
그 정도?
어글리 코리안 소리 듣는 거 아니겠지? 재밌었어. 약간 창피하긴 한데 여기서나 해야지.
<laughs> 내가 maybe 같아. <laughs>
이거 한국에 없는 거니까. 자, 저희는 이제 크로아티아로 갑니다. 이따 보시죠.
야.
지금 이 쉬는 시간 동안 펜슬이랑 요 스토크 사가지고 이 남는 시간에 하겠다고 <laughs> 출발합니다.
재밌어. 야. 어, 춥네.
어, 콜드 콜드.
가우.
가을의 네덜란드.
야.
크로아티아 땅을 밟았습니다.
아.
자, 이제 즉흥적으로 에어비앤비까지 어떻게 가는지 한번 찾아보자고. Hello 크로아티아.
자, 버스 스톱이.
도착하자마자 뛰다니. 긴팔 긴 바지를 안 입고 오길 정말로 잘했구만.
맞아. 날씨 너무 좋다.
예. 한 시간 거쳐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이십 분 걸어야 돼.
뭐 이십 분 걷는 거 껌이지.
아, 날씨 좋다.
정말 좋네.
너 옛날에 이거 기억난다. 엄마 아빠랑 같이 여행 갔을 때 지도 봤어.
예.
엄마가 계속 지도 보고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근데 약간 지금 여행 시즌은 끝났나 본데?
맞아, 여기 딱 구월부터 약간 여행 시즌이 끝났는데 그거 딱 오기 좋대, 여기. 왜냐면은 이거 되게 유명한 데인데 팔월, 칠월에 오면은 사람 진짜 많대.
지금 우리가 온 곳이 스플리트잖아.
어어어.
스플리트 말고 또 유명한 데가 두브루크?
두브로브니크.
지금 일단 여기 걷는 거리는 엄청나게 없어.
한가해. 그 약간 타르잔이 사는 그런 정글 같은 곳을 사람이 사는 곳으로 바꿔놓은 것 같아.
<laughs>
이 나무 같은 것들이며 이게 또 문 앞에 도착하면은 약간 방탈출처럼 들어가야 된다고.
아, 그래?
그러니까 키는 어디에 있고 번호는 뭐고.
오케이. 어, 엘리베이터 있어.
오, 잠깐, 이건 선풍기야 설마?
뭐 없어.
오!
어, 시원해.
와, 더운 동안 선풍기 틀어놓으라고? 날씨 때문에 그런 기능이 있나 보다.
어,
나 지금 이거 살면서 처음 보는데? <laughs> 선풍기 트는 기능 버튼. 아, 그 또 끌려면은 그 버튼 눌러야 돼?
응.
그게 매너구나. 이거 아니야?
아니야, 빨리야. 헐.
봐봐, 내가 말했잖아. 그 방탈출이라니까? 와, 그 이 복도에서 보이는 view가 장난 아닌데?
여기. 오, 좋은데?
들어가 볼까요? 실례하겠습니다. 굉장히 아늑한데?
오, 오, 되게 큰데?
야, 어, 경, 경치 좋은데요?
대박.
잘 잡았네. 날씨 진짜 좋다.
어.
자, 나갈까요 이제?
아, 나 핸드폰 충전 조금만 하고.
무슨 소리세요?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
어, 갖고 왔어?
당연하지. 여행 갈 때 가장 중요한 게 핸드폰인데 이 핸드폰 꺼져 있으면 무슨 소용이에요? 그렇다고 충전기 들고 돌아다닐 수가 있나?
여기 한국 아니잖아.
막 콘센트 찾기도 어렵지.
그치?
저희처럼 밖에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보조 배터리가 필수품인데요. 우리가 방에서 콘센트 꽂고 있을 시간이 어딨어요. 여행 가면서 충전해야지.
그럼 밥 먹으면서 충전할까?
그럼 되지. 갑시다.
오케이.
여기 딱 저녁 시간 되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
어디로, 맞아. 그 어디 갈지 모르니까 그냥, 오케이. 일단 사람들 따라가기. <laughs> 오, 저기서 축구하는 거야. 너무,
가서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야. 밥 먹어야 돼.
<laughs>
충전도 해야 되잖아. <laughs> 이십 퍼센트 남았어.
그러니까 심지어 지금 이십 퍼센트 남았네?
맞아.
이 나라 사람들은 영어를 좀 얼마나 잘 할지 궁금하네.
나도 모르겠어.
Hey, hi, can you speak English? Oh yes, good, thank you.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무섭게 하는 거야. 애기한테. 애기 갑자기 놀랐어.
또 이런 데 오면 이런 알 수 없는 예술 작품들이 벽에 그려져 있죠.
어,
어, 예쁘다 여기. 저 이런 길바닥에서 먹는 거 좋아해요.
나도.
약간 한국으로 치면 그 성북천 옆에서 삼겹살 구워 먹는 거잖아 이게.
아, 근데 여기 더 매력적이다.
훨씬 매력적이지. 근데 외국인한테는 또 한국의 길바닥 삼겹살이 또 매력적이야.
어. 아, 그치. 좋, 좋은 거지.
실제로 맛있기도 하고.
어. 오, 여기 좋은데?
오, 역시 버스킹하는 사람들도 있고.
와. 아까 너무 배고팠는데 지금 그냥 구경 다 하고 싶어. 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 특징이 진짜 늦게까지 해. 그러니까 한 시까지 정도.
오, 야, 이거 네덜란드가 아니네 진짜.
어, 여기 진짜 뭔가 파티 neighborhood니까.
어, 그치 그치. 여기가 이 크로아티아 이 거리가 밤 되면 또 클럽 분위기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어.
야, 이건
와, 저기 봤어?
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와, 뭐야 이거? 어, 들어보자. 이렇게 즉흥으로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냥 예쁜 거 있으면 바로 저희 그쪽으로 갑니다. 그냥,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우와. 근데 진짜 예뻐, 여기.
우와!
어.
여기 가로질러 가보자.
와.
우와,
와, 미쳤어. 어, 여기, 여기 먹어야 되지 않아?
장난 아닌데?
어, 저기 봐봐. <laughs> 아, 진짜 예뻐. 와, 진짜. 아, 너무 행복해. 너무 좋아. 팜 트리들이랑 진짜 예뻐. 사람 많이 없다고 했잖아. 근데 되게 많대.
그러니까 지금 딱 여기에 다 모여 있었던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바닷가 한번 가보자.
아, 진짜 재밌어. 아,
다들 이렇게 발 저 바다 쪽으로 해서 앉아서 사색에 잠기는 거지.
어, 배고파졌어.
음, 식사할까요?
Yes. 식사, 식사, 식사. 아니, 근데 나 지금 진짜 충전해야 되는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
그래서 여행할 때 파워 배터리를 무조건 하나씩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저희가 이번에 또 크로아티아 여행 갈 때 쓰라고 쿠텍에서 보조 배터리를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이게 되게 특이한 게 보통의 보조 배터리들은 본체 하나 그리고 케이블 하나 따로따로 가지고 다녀야 되잖아요.
응.
근데 이거는 아예 내장 케이블로 되어 있어서 휴대성이 진짜 간편합니다. 줄도 딱 필요한 만큼 길어서 꼬이는 일도 없어요.
오.
그리고 안 쓸 때는 이렇게 구멍에다가 딱 꽂아서 보관하면 깔끔. 근데 또 간편한 걸 떠나서 빨라야 하잖아요, 충전 속도가.
응.
그것도 문제 없는 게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라 진짜 집에서 내가 사용하는 고속 충전기 있지, 그거랑 충전되는 속도가 똑같아. 되게 빨라.
오, 진짜?
보통 영 퍼센트일 때 충전 시작해서 한 시간 반 안에 백 퍼센트 되면 엄청 빠른 건데 이게 그래.
응.
그리고 갤럭시랑 아이폰 다 호환되니까 내 거 너 거 이렇게 꽂아 쓰면 되지.
맞아, 요즘 아이폰도 이 C타입이잖아.
이게 또 용량이 이만 밀리암페어인데 이렇게 말하면 뭔 말인지 알아?
아니.
아이폰 십오가 이거로 삼 점 구에 충전할 수 있대. 완전 식량 창고지.
와우.
그리고 색깔도 네 개 중에 고를 수 있는데 뭐 좋아해?
흰색.
한 손에 딱 들어와서 휴대성도 좋고 보조 배터리가 필요하셨다 싶으신 분들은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곱 시 살짝 넘어가니까 어두컴컴해지고 전등 켜지면서 버스킹 하시는 분들이 나오기 시작했네.
맞아. 오, 좋은데?
쭉 한 바퀴 돌고 제일 괜찮은 데로 가봅시다. 어? 왠지 여기서 피자 없으면 또 섭할 것 같긴 하다.
어, 여기도 맛있어 보이는데. 어, 여기, 그, 여기 훨씬 싸네.
오, 가격 왜 이렇게 싸?
와, 진짜, 와, 새로운 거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 이 크로아티아 갔다가 이제 또 다른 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탈리? 말씀드린 순간 이게 오백 밀리리터 비어입니다.
Yes, thank you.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먹는 알코올 영광입니다. 그 순간 같이 있어서.
와.
Prost.
와.
유럽에서 항상 맨날 여자들이 이거 마셔.
아, 그래?
어,
오늘 코코씨 가다가 길바닥에서 막 춤추고 있는 거 아니야?
나는 진짜 술 안 먹은 지 크리스마스 마지막이었어.
아, 맛있다. 자, 이만 원짜리 샐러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나 취해. 나 취했어.
근데 피자 좀 빨리 좀 와주세요. 나 먹게.
아, 이거 먼저 먹고 나올 거야.
설마?
어, 응.
코스처럼?
Uh, them to make now your main course.
Yeah, of course. Thank you.
Yeah, okay.
I'm waiting. Thank you.
<laughs>
아, 우리 이거 다 먹을 때까지 정말 기다리고 있었네?
맞아, 유럽, 유럽 스타일이야.
이런 젠장.
먼저 샐러드 줄까라고 하면은 무조건 이거 다 먹은 다음에 다음 코스 나와.
그래. 예.
Do you have uh, maybe ketchup? Ketchup.
말을 해야 준다고?
아, 그래서 안 주니까.
신기한 곳이군요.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같이 먹자.
네.
히.
할 수 있지?
히.
할 수 있지? 하...
아, 할 수 있어.
여기서 막 그 매운 거 달라고 하면 줄라나?
타바스코 소스 있는지 물어볼 수 있어.
Can you have a hot sauce?
Hot sauce, Tabasco.
아, 타바스코.
Tabasco. Thank you.
Check upstairs in the kitchen.
Tabasco?
Yeah, I need to get uh from kitchen.
아, I have to do it by myself. Okay. 아, 약간 이런 의미인가? 나 위에 올라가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정말로 시킬 거야?
맞아.
<laughs> 오, 나 필요해. 저 한국인입니다. 코코 취했다.
술 안 마시는 사람인데. 어.
지금 취해서 급격히 말수가 줄어든 코코씨. 밥 다 먹고 나가서 걸으면서 또 뵙겠습니다.
야.
Can you have the bill, please? Card. Thank you. 여기 bill 줘, 안 줘?
좀 기다리자. 괜찮아. 이거는 유럽이야. 편안하게 기다리면서 인스타그램 하면 돼요.
지금 되게 취한 것 같아.
아니, 아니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까먹었잖아, 지금. 저 여자 지금 까먹고, 아, 맞다 하고서 지금 다시 갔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이렇게 계속 stare 해야 돼.
어, 내가 사실 하니까.
내, 넌 내 엄마랑 똑같아. 엄마도 항상
seventy-four.
Thank you.
Would you like to give a service tip or no?
No, thank you.
아, 칠십오.
Thank you. 근데 저 팁을, 너, 너 팁 내고 싶어라고 물어봤을 때.
왜? 근데 이거 문화 차이야.
아, 그래?
이 사람 지금 아무 말 안 하잖아. 만약에 절대 No, thank you.
어, 그러네. 어, 나갈 때 진짜 막, 안녕히 가세요, goodbye, 뭐 이런 것도 안 하네.
이거 이따가 찾아보자. 아마 크로아티아에서 팁하는 게 좀 해야 될 수, 맞아.
당연한 문화인 건가?
이거야. 칠십사이면은 okay, make it to seventy-five.
칠십오. 그러니까 일 유로만 하면 약간 예쁜 숫자.
아, 예쁜 숫자, 약간 오 단위로.
근데 뭐 네덜란드에서 굳이 할 필요 없는 건데 여긴
어, 나 좀 충격이다. 되게 지금까지 서비스 좋고 착하게 하던 사람이 나 no thank you라고 한순간 나갈 때 인사도 안 하고 방금 되게 무시했거든?
맞아. 이거 칠십사 유로인데 되게 싼 편이야.
어, 이런 싼 편이라고? 지금 우리 둘이 식사했는데 십만 원 냈는데?
유럽에서?
비싼 편인데 유럽 치고는 이제 싼 편이라고 할 수 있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 맞아. 유- 한국이랑 비교를 못해요. 이거.
음, 어디까지나 팁이라는 단어 자체가 손님이 원하면 주고 원하지 않으면 안 주고 라고 난 생각을 해왔거든.
어...
신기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 취한 상태로 손잡고 천천히 집에 들어가 봅시다.
좋아. 나 이거 다 찍으면 안 되는데.
취한 모습 찍으면 안 되는 거야?
이야.
자, 크로아티아 아침에 마트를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와, 이 빵이 몇 개야 이거?
Poštovani kupci, zatvaramo blagajnu broj četiri. Hvala vam.
음.
종류가 한 오십 개 돼요. 그냥 여기 던킨 도너츠 막 여러 가지 다 짬뽕은 다 해놨구나. 여기 옵션이 많이 있어서 customer들한테는 참 눈이 즐겁고 재밌는데 알쏭달쏭하네. 오, 이 길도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맞아.
약간 집이 낡은 듯 안 낡은 듯. 와, 봐봐, 이거 길들이 계속 좁아지잖아 이제.
이런 거 너무 매력적이야, 그치?
어, 디오클레티아누스.
어.
그래서 이제 가다 보면 그 왕좌의 게임 촬영지들 엄청 많이 볼 거야. 알지? 넷플릭스에.
아, Game of Thrones.
어.
맞아, 여기도 많이 찍었고 다른 도시에도 많이 찍었대, 크로아티아에서.
와, 이게 골목골목들이 좁아가지고 그 다음 골목이 뭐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
근데 진짜 골목 볼 때마다 다 가고 싶어.
어, 맞아. 다 돌아보자.
와,
아, 여기 사람들이 실제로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예쁘겠다.
우리는 그래도 이제 명동 같은 데는 사람들이 안 살잖아.
응.
근데 여기는 명동이지만 사람들이 살면서 식당이면서 관광지야.
어, 싸운다.
Wow, warrior.
응.
어, 근데 되게 날카로워 보이는데?
어, 무서워.
아, 이 사람은 스페어 창 갖고 있고. 오, 멋있다. 와, 이거 진짜 이 건물 기둥들 있잖아, pillar들.
어,
그리스 로마 신화 뭐 이런 책 같은 거 읽어보면은 이런 기, 기둥이 이렇게 생겼어.
맞아. 어, 진짜 예뻐.
어, 여기도 젤라또네. 여기 사방팔방 다 젤라또야.
근데, 근데 저기 진짜 유명해서, 와우.
여기도.
근데 거기는 뭔가 진짜 유명한 거니까, 거기, 어,
음, 진짜 유명한 거로 가보자. 여기입니다. 줄 서서 먹는.
야.
어, 오늘은 줄 안 선다. 여기는 아이스크림을 오백 밀리리터라는 단위로 팔고 있어. 오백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지금 고민 중. 아, 이거 해야겠다. 이거 좀 더, 맞아.
그래요. 핑크색이 더 마, 맛있어 보이네.
바나나 peanut butter 진짜 맛있어. 와우, 짱이다. 아, 거기서 샴페인 한 잔 준대.
아, 진짜? 오, 나 그거 몰랐잖아.
그리고 근데 밥을 안 주니까 역시 이거랑 다른 과자도 <laughs> 챙겼어요.
이거 뭐 한 시간 반이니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밥 먹으러 가면 되죠.
응, 그리고 스- 거의 스노클링도 할 수 있대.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비키니를 입었고 혹시 몰라서.
Oh my god. 오케이, 갑시다 일단은.
야.
근데 이 외국인들은 크로아시아라고 하고 한국인들은 크로아티아라고 해.
너무 이상한데?
이게 왜냐면은 영어 스펠링이 티아이에이일 걸 아마?
아, 그것 때문에.
그래서 티알하고 우리는 그런 발음을 그렇게 하는데 이게 영어 발음을 하면 크로아시아.
아,
여기는 뭔가 은퇴하고 와도 되겠다.
어, 그런 사람들 있겠다.
어, 아, 색깔이 딱 천국이라는 글자랑 어울리는 곳이야.
오, 단어 좋은데?
지상 낙원이라고 하면 너가 처음 들어보는 단어지.
맞아. 재밌어.
코코씨가 이번 한국 여름서부터 아, 휴가 언제가 휴가 언제가
맞아.
이겁니다. 딱 봐도 해적선 같이 생겼죠?
와우. 그럼 사진 한 번?
선장님이시구나.
Hello.
Hello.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독일 맥주를 줬는데요. <laughs>
오, 진짜?
그래도 크고 차갑네요. Excuse me, Captain. Are you a captain? Oh, nice.
What What is cheers in Croatian? Oh, sorry? Živjeli?
Živjeli.
Živjeli. Živjeli.
Živjeli.
Živjeli.
돌고 있습니다.
아, 배 타는 게 너무 재밌어.
운이 좋으면은 dolphin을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고.
응.
자, 저희가 지금 크로아티아 온 지 일 박밖에 안 됐지만 지금 여름부터 코코가 너무 원했던 여름방학이 지났고 가을방학인데 나머지 일수는 이제 즐기다가 저희는 급하게 잠깐 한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갑작스럽게 이사를 해가지고 한국에 갔다가 이제 다시 네덜란드로 돌아올 건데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응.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흐이.
뚜이.